네가 저택에 당도해도 주인님의 일을 멈출 수는 없다. 의식은 이미 진행되고 있으니.
저택은 분명 북쪽에 있겠지. 서둘러야 해.
아, 또 만났군. 너도 흘러넘치는 마력을 느끼고 온 거겠지. 레테스는 옛날부터 절제하는 법을 모르긴 했지. 따라와라. 이 불경한 의식의 근원지를 찾아야 한다. 그 정점에 제멋대로인 내 제자가 있을 테니.
사냥은 계속된다.
괴저 방벽이라 이해스럽군. 이런 의식은 항상 세 곳에서 거행된다. 가서 나머지 의식들을 막아라. 그동안 나는 레테스의 주의를 끌고 있겠다. 나를 위해서라도 서둘러야 한다.
지옥에나 떨어져라, 출. 넌 늘 내 재능을 두려워했지. 허나 지금의 난 널 아득히 초월했다. 곧 레오릭의 영혼이 내 손에 들어오고 나는 현존하는 가장 위대한 강령술사가 될 것이다. 라트마조차 나의 이름에 떨게 되겠지. 그리고 너, 네 고통은 이제 시작이다.
이런.
끝났다. 틈이 열렸어. 너흰 막지 못한다.
나도 그럴 생각은 없다. 나의 표적은 너다, 레테스. 내가 폐기해야 하는 실패작이지.
포기해라. 이제 더는 날 쓰러뜨릴 순 없을 테니.
균열이 해골왕의 정수에서 힘을 끌어내고 있다. 균열에 들어가서 그 사이를 잇는 끈을 끊어야 해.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레오릭을 처치해야 한다. 놀라울 만큼 매번 효과적인 방법이지. 레테스는 언데드를 지배하려 하고 그 힘은 디아블로가 레오릭의 검은 영혼 안에 남겨뒀다. 그의 영혼이 안식에 들면 균열은 힘을 잃을 것이다.
난 버림받았다. 하지만 조각을 찾은 후 새로운 목적을 찾았지. 왕비의 영혼이 나를 레오릭에게로 이끌고 망자들을 지배할 힘을 줄 것이다. 내 오명을 씻어내리라. 레오릭의 영혼이 바로 그 열쇠다.
레오릭의 왕좌가 이 저주받은 영역 어딘가에 있다. 그의 가련한 영혼을 안식에 들게 해야 한다.
산 것의 온기는 이곳에 어울리지 않는다. 정당한 왕 앞에 무릎 꿇어라.
준비가 안 됐어.
이 침입은 잊지 않겠다. 네 반역으로 산 자들이 고통받으리라.
레테스가 달아났다. 그녀 말이 맞았다. 차마 못하겠더군. 차마 죽일 수 없었어. 하지만 네가 서두르면 따라잡을 수 있겠지.
상처가 심하군요. 내가 돕겠습니다.
아니다. 나 때문에 레테스가 빠져나가면 나는 평생 나 자신을 용서하지 못할 거다. 가라, 어서.
다 끝났다, 레테스.
그래, 그럴지도. 하지만 이 돌이 합당한 자, 즉 나의 손에 들어오면 어떤 진가를 발휘하는지 보여주마.
증오가 부족해.
레테스는 빠져나간 모양이고 본래 자기 목숨을 걸만한 성격은 아니었지.
네? 내가 방금까지 싸워서 죽였는데.
그런가. 하지만 사람이 죽으면 시신이 남는 법이야. 폭발해서 피안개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쓰러지지. 시신이 없다면 죽지 않은 거다. 나는 레테스를 쫓아야겠다. 어찌됐든 도와줘서 고맙다. 네 여정이 어디로 이어지든 라트마의 축복이 함께하길 바라지.
잠깐 멈추십시오, 이방인. 피난 오는 사람은 모두 면담을 거쳐야 합니다. 당신은 잿빛 고원에서 온 피난민 같지는 않군요. 서부 원정지에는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시내에서 만날 사람이 있습니다.
또 입이 무거운 모험가군요. 만날 사람이 있다는 게 당신이 처음이 아니거든요. 됐습니다. 문제 없어 보이는군요. 들어가십시오. 사고 치지 마시고요. 알겠습니까?
모험가님, 이쪽입니다. 하, 역시 당신이군요. 꽤 오래 기다렸습니다. 찰씨도 여기서 기다리고 싶어 했지만 가게를 지켜야 해서 말이죠.
미안한데 찰씨가 누구죠? 당신은 나를 어떻게 알고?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너무 앞서 나갔군요. 그냥 함께 아는 친구가 있다고만 해두죠. 당신이 오기 전에 도착한 학자 말이죠. 그 친구가 당신이 오면 맞이해달라고 하더군요. 먼저 찰씨를 만나보십시오. 대장간으로 가면 거기서부터는 찰씨가 안내해줄 겁니다. 서부 원정지에 잘 오셨습니다. 행운을 빌죠.